자, 31번 문제. 어떤 고등학교 학생에서 갑을 2명이 후보가 나왔다. 선거운동 전에는 지지율이 70%, 30%였대. 자, 갑과 을이 있어. 한번 표를 한번 잘 봐봐. 표 한번 그려보자. 갑과 을이 있는데 선거운동 전후가 있어. 전후. 전후에는 어땠냐? 갑을 지지하는 학생이 70%, 을을 지지하던 학생이 30%였다야. 그러면 앞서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만약에 표를 이용한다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갑을 지지하는 학생 수가 70명, 을을 지지하는 학생 수가 30명이었다라고 생각한다 이거야. 선거운동 전후야. 알겠지? 전후. 근데 선거운동을 했더니 갑을 지지하던 학생들 중에서 60%가 을에게 넘어갔어. 그러면 자, 70명에 대한 60%면 얼마야? 42명이지. 42명이 을 쪽으로 넘어간 거야. 그러면 42명이 넘어갔으니까 나머지 28명은 갑을 그대로 지지하고 있었던 거지. 근데 자, 문제. 을이 57표로 당선이 됐어. 중요한 건 이거라. 지금 100명 있다는 가정하에 을이 57표를 받았다고. 그러면 갑한테서 42명을 받고 을 남아있는 사람들이 15명이 더 온 거잖아. 15명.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을을 지지하던 학생들 중에서 15명은 그대로 을을 지지한 거고 나머지 15명은 갑한테 넘어간 거지. 요렇게. 자, 이렇게 상황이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57표로 을이 당선이 되었다. 이 말이야. 자, 문제. 투표 후 을에게 투표한 학생 중에 한 명을 선택했을 때야. 을에게 투표한 학생 중 한 명을 선택했을 때 누구를 뽑았다는 거야? 57표 중에 한 명을 뽑았다. 57분의. 을에게 투표한 학생 중에 한 명을 선택했을 때 그 말은 을을 지지하는 학생들, 을에게 마지막에 표를 던진 학생들을 분모로 선거운동 시작 전에도 을을 지지하던 학생은 몇 명이었어? 15명이었잖아. 그 15명이 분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 이와 같은 방법을 이용한다면 문제를 풀기가 조금 낫다. 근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 방금 전에 했던 얘기인데 갑을 지지하는 학생이 70%고 을을 지지하는 학생이 30%야. 근데 갑을 지지하던 학생들 중에서 60%는 을에게 표를 던졌어. 그렇잖아? 그러면 마지막은 뭐냐면 을에게 표를 던진 학생들 중에서 그랬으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지. 갑을 지지하는 학생 70% 중 60%는 을에게 표를 던졌고, 또는 을을 지지하던 학생들 30% 중 절반은 을에게 표를 던졌다. 0.5. 중에서야, 중에서. 갑을 지지하는 학생 중에서 60%가 을에게 투표했고 을을 지지하던 학생들 중에서 절반이 을에게 투표했는데 그 중에 선거운동 시작 전에도 을에게 투표한 학생은 얘들지. 30% 중 50%가 을에게 계속 표를 던져줬다. 만약에 그냥 계산한다면 이와 같은 방식을 써야 돼. 그래서 얘보단 얘가 낫잖아. 물론 매 순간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거지. 자, 문제가 뭐 계속해서 연습을 해보는 거야. 32번에 주머니 A에는, 자, A라는 주머니에는 1, 2, 3, 4, 5가 있어. 그 다음에 B 주머니에는 1, 2, 3, 4, 5, 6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한번 던져 나온 눈이 3의 배수면, 자, 상황 이런 거야. 3의 배수가 나왔다면 A에서 한 장을 꺼내고 3의 배수가 아니라면 주머니 B에서 꺼낸다. 그랬는데 꺼낸 카드가 짝수일 때 그 말이야. 짝수일 때야. 짝수일 때 그럼 A에서 짝수를 뽑는다. 짝수는 2, 4밖에 없잖아.
B에서 짝수를 뽑아야지. 2, 4, 6 있잖아. 자, 이렇게 뽑겠다는 거야. 3의 배수가 나오면 A 주머니에서 뽑고 3의 배수가 아니라면 B 주머니에서 뽑는데 뽑은 카드가 짝수일 때, 자, 짝수 확률 계산이래. 3의 배수가 나왔다면 3의 배수의 확률 얼마야? 얼마야? 3분의 1이지. 3분의 1에 대해서 A 주머니에서 짝수를 뽑을 확률 얼마야? 5분의 2지. 또는 3의 배수가 아니라면 확률이 얼마야? 3분의 2지. B 주머니에서 2, 4, 6을 뽑을 확률 얼마야? 6분의 3이잖아. 6분의 3, 2분의 1. 얘네들이 짝수를 뽑는 경우를 전제 조건으로 문제 A 주머니에서 나왔다. 그러면 A 주머니는 앞에 있는 거지. 앞에 있는 거를 분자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이것을 조건부. 당연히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그치? 수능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들. 자, 33번. <clears throat> 양면이 모두 빨간색인 카드. 계속 처음에 얘기하는 게 지금 뭐니? 계속 처음에 내가 얘기하는 거. 문제의 상황 판단을 위해서 정리하는 거라고. 문제의 상황 판단. 양면이 모두 빨강이야. 그러니까 카드 앞뒷면이 이렇게 있으면 앞면도 빨강, 뒷면도 빨강. 양면이 모두 검정. 그 다음에 양면이 하나는 빨강, 하나는 검정이야. 자, 이렇게 카드가 세 종류가 있어. 문제 카드를 하나 뽑아서 바닥에 던져. 근데 빨간색이 보였어. 그럴 때야. 그럴 때. 자, 빨간색이 보일 때, 그 말은 뭐야? 빨간 카드를 선택할 수 있을 때, 그 말은 뭐냐? 검정, 검정은 안 뽑는다는 거지. 그래서 전제 조건상 얘는 필요가 없는 카드야. 빨간색이 보인다는 것을 전제로. 자, 분모에 들어가는 거 한번 써볼게. 빨간색이 보일 확률 얼마야? 1이지. 또는 빨간색이 보일 확률 얼마야? 2분의 1이지. 이것들 중에서 그 말이거든. 다른 카드도 빨간색이다. 빨간색이 보인다는 것을 전제로 빨간색이 보일 확률은 1이고 빨간색이 보일 확률은 2분의 1인데 다른 면도 빨강이다. 그럼 누구야? 두 개 중에 얘가 분자에 올라간다. 이렇게 따지는 거라고. 이렇게.
조건부 확률이라고 해서 덮어놓고 어려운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러한 상태들을 계속 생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의 이해, 그리고 문제에 대한 정리, 그것을 계산하는 거. 계산은 나중 문제지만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 밟아지게 되는 거지.